안녕하세요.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 어, 오늘은 이천십구 년 팔월 십팔 일 일요일입니다. 네, 어, 오늘 주제는 난초, 그러니까 특히 카틀레야의 신아, 요 새로 나는 싹을 보고 신아라고 하는데 이 신아를 참고로 영어로는 슛라고 합니다. 네, 슛. 네. 신아가 어, 이제 한창 자라는 계절이에요. 이제 여름도 한풀 꺾이고 야간 온도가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한 그 난초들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보시면 뿌리가 이렇게 새로 막 나고 있어요. 이렇게 생장점이 초록초록하게 나오면서 뿌리가 자라고 새싹이 자라는 거를 우리는 난초가 움직인다라고 합니다. 우리라기보다는 <laughs> 취미하는 저 같은 사람들 그래요. 네. 그런데 난초 키우다 보면 곰팡이 병이 생기거나 병들거나 하면은 난초의 싹이 이렇게 깨끗한 연두색이 아니라 시커멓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주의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낮에 제가 아, 카, 그 생방, 오전에 생방송을 했었어요. 생방송을 할 때 어떤 분이 질문을 주셔가지고 답변 드리려고 보니까 막상 생방송 때 적절한 난초를 얘가 베란다에서 여기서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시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네. 그럼 우선 한번 볼게요. 어, 정상적인 애들은 이렇게 초록색으로 싹이 나와요. 보시면 보세요. 아주 맑은 초록색으로 싹이 나오죠. 그런데 다 이런 건 아니에요. 제가 몇 가지 케이스를 보여드릴게요. 요거랑 그리고 요거 한번 보여주세요. 요거보다 이제 싹이 막 나오기 시작했는 거예요. 초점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초점이 잘 안 잡히네요. 잠시만요. 조금 더 당겨서. 아, 초점 잡혔다. 보이세요? 보시면 지금 딱 봐도 이 난초 되게 건강하죠. 그쵸? 이게 보면 뿌리도 이렇게 깨끗하게 싹이 나고 있고 잎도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새로 나오는 싹에, 그러니까 신아, 슈트의 색깔이 살짝 보라색을 띠어요. 검게. 이거는 정상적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옆에 보시는 이 나무 화분에 있는 요 녀, 나무걸이 화분에 있는 요 녀석은 원래 꽃 색깔이 어, 좀 흰색에 가까워요. 우리는 세미알바라고 하는데 어, 흰색에 가까운 꽃들은 줄기 색깔도 좀 흰색이에요. 그런 애들은 그 색소 자체가 별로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맑은 색감으로 나오는데, 카틀레아들 중에서 꽃 색깔이 분홍색인 애들은 이렇게 싹도 약간 색깔이 들어가서 붉은색으로 나온답니다. 식물의 색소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엽록소라는 거랑 녹색이죠. 그리고 이 캐로티아닌이라고 해서 어, 주황색 색감을 내는 색소가 있고, 그리고 안토시아닌이라고 해서 붉은색 색소를 내는 색, 그 색깔을 내는 색소에 의해서 꽃색이라든가 식물체의 색깔이 결정이 되는데, 이때 이렇게 붉은색으로 피는 꽃들은 주로 이런 안토시안이 새싹에도 영향을 미쳐서 이렇게 싹이 붉어진답니다. 조금 더 보여드릴게요. 아예 요런 난초들 카틀레야 같은 경우는 아예 줄기 자체가 붉은색이고 잎의 색깔도 되게 암녹색이에요. 이런 애들은 어, 분홍색 꽃이 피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붉은 색감의 꽃이 펴요. 에, 그 루브라라고 해가지고 되게 붉은색이 꽃에 펴요. 그거보다 더 붉은 꽃에 검은색에 가까운 꽃이 피는 거는 에스쿠라라고 하는데, 보시면 요러고 지금 싹이 나오고 있거든요. 보이세요? 아, 초점 잡는 게 힘들다. 조금 더 당겨서 뒤로. 예. 보시면 아예 요 부분이라 전부 다 새카맣죠, 그죠? 싹이 검정색으로 나옵니다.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으쌰. 여기 보시면 제가 분망에서 키우는 카틀레야 왈케리아나예요. 지금 여기 보이는 것들이 카틀레야 왈케리아나라는 어, 원종 난초인데, 보시면 이거의 시싹도 신화도 이렇게 붉은 색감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런 것들은 괜찮아요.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밑에 요 정도로 약간 새까맣게 탄 것도 이런 거는 문제가 없어요. 정상적이에요. 정상적인데 뭐가 문제냐 하면, 난초를 키우다 보면 한 번씩 병에 걸릴 때가 있죠. 곰팡이균의 대표적으로 탄저병이라든가 아니면 줄기 썩은병, 갈점병, 뭐 흑점병 등등의 다양한 곰팡이균에 감염이 되면은 어, 얘는 치료가 가능해요. 이런 애들은 싹이 나올 때 보시면 이렇게 밑에 부분 이렇게 시커멓게 지저분하죠. 이게 자라도 이런 식으로 돼요. 잎이 보면 이렇게 상처가 있어요. 이게 심할 때는 싹이 나오지 못하고 아예 물러서 말라 죽어버리거든요. 근데 이쪽 부분에 상처가 이렇게 곰팡이균에 감염돼서 시커멓게 나오다가 이런 것처럼 지금 제가 약을 뿌리고 요번에 나는 신화는 그 깨끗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보시면 색깔이 원래 그런 것이 있고 병에 걸려서 그런 게 있는데 분간하기가 조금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는데 관찰을 좀 하시면 나중에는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도 한번 보세요. 지금 되게 처음에 증상이 심했을 때는 요 부분이 싹싹 새싹이 올라오다가 싹이 신화가 나오다가 아예 말라버렸어요. 물렀어요. 근데 치료가 되기 시작하면서 이쪽 부분을 시커멓게 올라오던 것이 지금 좀 증상이 멈추고 안쪽은 그나마 좀 상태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 나오고 있는 것들은 이렇게 깨끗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병증이에요. 그러니까 검, 이렇게 검정색으로 올라온다고 해서 어, 문제가 있는 게 있고 문제가 안 있는 게 있으니까 지금 영상 잘 보시면서 어, 아, 이런 것들은 병증이구나 하는 것들을 관찰을 잘 해두실 필요가 있어요. 이런 것들도 곰팡이병에 감염됐다가 지금 증상이 멈췄고, 보시면 밑에, 밑에 부분에서 새로 올라오는 이런 부분은 흰, 그 색깔이 녹색으로 잘 올라오고 있죠. 네, 증상이 멈췄어요. 이런 것도 그렇고. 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색깔이 이렇게 가는 거니까 어, 요런 증상들 잘 봐두시고요. 요런 것들은 반드시 약을 쳐야 돼요. 약 안 치면 증상이 안 멈추면 전체적으로 난이 다 어, 썩어버릴 수가 있겠죠. 네. <laughs> 네, 이상으로 어, 오늘은 어, 이제 가을인데 가을 되면 난초들이 움직이고 가을 신아 새싹들도 자라기 시작하니까 이때 유의하셨으면 합니다. 지금 여기저기 새싹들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건강한 카틀레아는 보시면 여기 꿀이 이렇게 꿀물이 잡혀 있답니다. 이건 지금 아주 건강하게 난초들이 물을 흡수하고 있다라는 증거니까요. 네, 걱정하지 마시고 잘 키우고 계신 겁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